안녕하세요. 빵구타로입니다. 오늘은 7월 중순 이후의 연애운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벌써 이제 여름이 시작되었고 이제 한 1, 2주 후면은 이제 바캉스 시즌이 시작되는데 그래서인지 제 주변 지인들도 올 여름도 혼자 지낼 수 없다며 저에게 연애 상담을 좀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7월 중순 이후에 연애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셔서 한 번 더 알아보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한 분 한 분의 모든 상황과는 맞지 않을 수 있음을 좀 이해해 주시면서 재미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저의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그럼 1번부터 5번까지 카드 중에 하나를 골라주세요. 5초 드리겠습니다. 네, 카드를 고르셨으면 지금부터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1번 분들은 7월 중순 이후에 좀 새로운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좀 어떤 로맨틱한 필링이 좀 느껴지고 또 본인이 좀 노력을 해야 된다. 네, 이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이 그림을 보면은 우리 1번 분들은 누군가를 만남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하거나 또는 되게 우유부단하거나 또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된다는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뭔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그 상황들을 좀 혼자 많이 눈을 가리고 혼자 좀 방에 틀어박혀 가지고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좀 어찌 보면은 사랑 앞에서 좀 마음이 열려있지 못하고 좀 닫혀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이유를 좀 보자면 아마 좀 과거에 좀 어떤 이별의 상처라든지 아니면 전에 만났던 이성분 때문에 큰 좀 시련을 겪은 것이 아닐까. 또 어찌 보면 그 사랑이 너무 커서 굉장히 지금 미련이 남아있는 모습도 사실은 좀 보여요. 그래서 상처일 수도 있고 미련일 수도 있고 어쨌든 그 과거에 대한 기억 때문에 좀 새로운 사랑 앞에서 우유부단하고 더 많은 고민을 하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우리 1번 분들은 지금 이 밑에 나온 그림들을 봤을 때는 상당히 미모를 갖췄거나 정말 멋있는 매력적인 분들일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의 삶이 충분히 좀 풍요롭고 여유롭게 지금 지내고 계시는 느낌이 들어요. 여기 나온 이 나인 펜타클 카드를 보면 이렇게 좀 멋진 소파에 앉아서 이런 정원에서 와인을 한잔하면서 책을 읽는, 이게 뭔가 취미생활도 충분히 즐기고 뭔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멋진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걸로 보이지만 사실은 인생에 있어서 사랑이라는 게 사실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좀 결핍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앞에 나왔던 그림들처럼 뭔가 남들은 참 알콩달콩하게 사랑도 하고 재미있게 사는 것 같은데 우리 1번 분들은 왜 나는 사랑만은 좀 잘 안 될까? 다른 것들은 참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됐던 것 같은데 이 사랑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려움을 좀 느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이 1번 분들은 7월 중순 이후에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이성이 나타날 것 같아요. 지금 이 그림에서와 같이 굉장히 좀 순수한, 앳된, 그리고 천진난만한, 그래서 마치 좀 동생 같은, 하지만 굉장히 매력적이고 좀 로맨틱한, 이런 이성분이 여러분 곁에 훅 하고 좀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 봤던 것처럼 또다시 많은 고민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런 고민들을 혼자 뭔가 생각하고 결론 짓고 행동하시지 말고 좀 이 마지막에 나온 이 교환 카드처럼 뭔가 주변 분들에게 좀 상담도 받아보고 또 선배들에게 조언도 좀 구하면서 이런 좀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랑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고 조금 더 알아보고 노력하고 그런 모습들을, 그런 행동들을 하게 된다면은 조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조언 카드 한번 봐볼게요. 네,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카드가 나왔고, 네, Ask your angels. 네, 뭔가 좀 나의 어떤 천사에게 물어봐라. 아까 이 카드와 마찬가지로 좀 누군가에게 좀 조언을 듣고 혼자 판단하고 혼자 결정하려고 하지 말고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상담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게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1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2번 분들은 7월 중순 이후에 소울메이트를 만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카드를 보면 사실 여러분께는 7월 중순 이후에 한 명이 아니라 좀 여러 분이 좀 대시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대시하는 분들의 성격이 좀 다 제각각으로 매력이 있어요. 또 한 분은 굉장히 카리스마 있고 조금은 나를 통제할 수도 있고 나를 좀 컨트롤하고 뭔가 아빠 같은, 하지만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고 매력적이고 사회적으로도 어느 정도 지위가 좀 갖춰진 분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굉장히 잘 참아주고 인내해주는, 그리고 희생해주는, 나를 위해서는 뭐든지 좀 해줄 수 있는 이런 분들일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어찌 보면 이런 분들이 조금은 답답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굉장히 순수하고 로맨틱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분일 것 같아요. 연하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뭔가 나를 굉장히 따뜻하게 해주는, 그리고 나를 위해 모든 걸 해주는, 그리고 나를 좀 통제해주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각각의 매력이 다른 이성들이 여러분들께, 우리 2번 분들께 좀 적극적으로 대시를 할 것 같아요. 그 중에 누군가를 선택하겠죠. 그러면 그 선택을 하고 나서 그 2번 분과 2번 분이 선택한 사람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가족을 이루는, 좀 결혼이라는 어떤 사랑의 결실을 맺는 이런 생각들을 함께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다음 카드들을 좀 주의해야 되는 게, 우리 오라클 카드에서 나왔던 것처럼 어떤 그 주의 신호에, 빨간 신호, 적신호에 주의를 해야 된다. 지금 굉장히 누구를 선택했든 여러분들은 잘 만나게 될 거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주 작은 실수들, 내가 간과했던 이 사랑이 너무 크고 이 모든 사랑이 정말 모든 걸 다 덮어줄 거라는 생각 때문에 뭔가의 행동들, 작은 실수들이 반복이 되면서 뭔가 실패할 수도 있는 이런 모습들이 좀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랑이 맞다고 확신할 수는 있지만 이 사랑이 맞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행동해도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사랑이라는 것은 그냥 계속 유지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상대방에게 끊임없이 나의 매력을 어필하고 이 사랑이 계속 끊임없이 유지될 수 있도록 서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사랑은 모든 것을 이해해 주는 거다. 사랑은 모든 것을 받아주는 거다 라고 생각하면서 자칫 그런 실수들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진행이 되던 이 사랑의 과정에서 좀 시련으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주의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조언 카드 한번 봐볼게요. 네, Wait라는 카드가 나왔고 로맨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울메이트와 마찬가지 누군가 나에게 대시하고 좀 예쁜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음은 분명해요. 우리 이번 분들은. 그런데 다만 기다림이 좀 필요하다. 너무 성급하게 진행되지 않게 좀 천천히 알아가면서, 그리고 그의 매력, 나의 매력을 서로 어필해 가면서 이 사랑을 너무 빠르게만 진전시키려고 하지 말고 좀 차곡차곡 쌓아가지고 탄탄하게, 그래서 좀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도 정말 감정적으로 뭔가를 해결하려는 것이 아니라 뭔가 좀 서로 이해하고 그 사랑이 정말 탄탄해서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차곡차곡 좀 천천히 기다림을 가지면서 쌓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2번 분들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3번 분들은 지금 당신의 사랑을 표현해야 된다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이 카드들을 봤을 때 우리 3번 분들은 굉장히 마음이 꽉 닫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나에게 다가오는 이성이 있는데 다른 곳만 보고 지금 이 그림에서 이렇게 술만 마시고 있는 모습, 그리고 또 내 앞에 이렇게 황금을 들고 이렇게 다가오는 이성이 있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쳐다도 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다가오는 이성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닫혀 있고 외면하고 모른 척하고, 그런데 이 카드를 보니까 굉장히 좀 겉과 속이 좀 다른 느낌이 들어요. 마음 속에서는 너무나 사랑하고 싶고 행복하고 싶고 이런 갈망, 욕망이 굉장히 많은데 겉으로는 좀 시크한 척, 잘 모르는 척 이렇게 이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3번 분들에게는 굉장히 열정 넘치고 카리스마 있는 분이 7월 중순 이후에 나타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사랑을 구애하고 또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이런 이성분이 나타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성분은 여러분과 결혼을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마지막 카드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또 다시 철벽을 치고 뭔가 이 사랑을 잘 받아주지 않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을 열고 오픈 마인드, 마음을 열고 이 사랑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조언 카드 한번 봐볼게요.
정말 행복한 기회, 그리고 앞으로 몇 주 안에, 정말 앞으로 몇 주 안에 행복한 기회가 여러분들을 찾아올 거예요. 이때 꼭 마음을 열고 그 사랑을 그냥 쳐내려고 하지 말고 한 번 더 생각하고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3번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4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분들은 지금 카드들만 봤을 때 정말 너무나 사랑이 넘치는 이런 7월 중순 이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진정한 사랑이 여러분들을 찾아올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운명의 수레바퀴. 이 진정한 사랑이 여러분에게 느닷없이 찾아오고 정말 운명 같은 그런 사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분은 굉장히 다재다능하고 매력이 넘치고 또 앞으로 굉장히 큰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래서 우리 사랑을 더욱 확실하고 견고하게 지켜줄 수 있는, 하다못해 굉장히 진취적이고 적극적이어서 여러분들을 정신 못 차리게 할 것 같아요. 정말 아, 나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나 이렇게 쭉쭉 나가도 되나? 이럴 정도로 여러분들 굉장히 설레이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굉장히 매력적인 분이 운명처럼 다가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나온 것처럼 허니문 카드가 나왔는데 정말 지금 당장이라도 결혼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운명적인 만남들이 지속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카드 Six Wands 카드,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주변에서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주변에서 굉장히 축복받고 또 뭔가 부러움을 받는 그런 정말 예쁘고 멋진 사랑을 하게 될 것 같고, 정말로 좋은 결실, 연인 카드가 나왔는데 좋은 결실을 맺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까지도 너무 완벽한 게 세계 카드, 이 세계 카드는 뭔가 완성, 어떤 끝맺음, 정말 최고로 좋은 어떤 결론을 의미하는데, 운명처럼 만난 사람과 너무나 멋진 사랑, 그리고 남들의 부러움을 사는 멋진 사랑을 하면서 연애를 하고 마지막 이렇게 완성, 결혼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렇게 이루어지는 멋진 사랑을 하실 것 같아요. 우리 4번 분들에게는 사랑에 있어서는 그 어떤 누구보다도 좋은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조언 카드 한번 봐볼게요. 네, Perfect Timing, Success. 정말 조언 카드까지 좀 완벽한 것 같아요. 이분들은 정말 이 7월 중순 이후에 나타나는 이 이성, 정말 이게 퍼펙트 타이밍에 정말 성공하는 정말 완벽한 이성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네, 행복하고 좀 아름다운 그런 7월 중순 이후의 시간들을 맞이하시기를 저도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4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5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5번 분들은 조금 지금 솔로이신 분들은 좀 새로운 인연을 만나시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만나는 이성이 있으신 분들도 좀 이별의 느낌이 드는 카드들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우리 5번 분들은 현재 굉장히 업무나 어떤 본인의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본인을 굉장히 힘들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카드에서 보는 것 같이 굉장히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들이 여러분들을 좀 괴롭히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여러 가지 상황들을 혼자 다 막아내려고 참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좀 힘에 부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카드에서도 마찬가지로 10개의 나무를 등에 짊어지고 굉장히 힘겹게 움직여 나가고 있는데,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지금 힘에 버거운, 그리고 이런 상황들이 내가 좀 견디기는 어려운 이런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좀 어려움, 어떤 사랑에 있어서 좀 실패를 하는, 갑작스러운 이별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 카드, 너 자신에게 어떤 자유를 줘라. 이 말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이별은 우리 5번 분들이 좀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 어찌 보면 자신에게 다가오는 어떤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스스로 좀 차단하고 스스로 뭔가 거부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져요. 왜냐면 이 밑에 카드를 보니까 지금 우리 5번 분들은 지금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뭔가 업무적으로나 어떤 학업적으로 또는 어떤 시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준비하려고, 그래서 자신의 인생을 좀 더 견고하고 멋지게 설계하기 위해서 지금 시간을 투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카드를 봤을 때 이 카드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우리 8 펜타클 카드인데 어떤 사랑이나 이런 것보다는 지금 이 순간 나는 나의 어떤 경력이라든지 나의 인생을 설계하는 데 좀 시간을 쓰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으신 것 같고, 이 카드를 봤을 때는 굉장히 냉정한 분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성공하고 내가 강해지는 거에 지금은 시간을 좀 투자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이 2번 지팡이 카드는 이미 어떤 작은 성공을 거뒀어요. 이미 작은 성공을 이뤘는데 지금 이 지구본을 들고 있는 모습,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고 싶은 그런 욕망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 같아요. 우리 5번 분들. 그래서 지금 이 카드들의 흐름을 봤을 때 솔로이신 분들도 어떤 좀 새롭게 나타나는 이성에 대해서 조금 마음을 닫고 지금은 내 일에 대해서 더 열중하는, 그리고 커플분이신 분들도 어떤 좀 이별의 아픔이 있겠지만 지금은 나의 어떤 이런 경력과 내 인생을 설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좀 하실 것 같아요. 네, 조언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Yes 카드가 나왔고요. 네, It's up to you. 너에 달려있다. 와 Yes. 저는 이 조언 카드를 보면서 지금 이 상황들, 좀 사랑을 포기하고라도 나의 어떤 경력과 나의 인생을 설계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너의 그냥 마음대로 하면 된다. 그리고 그게 맞다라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인생은 누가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 꼭 사랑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너무나 큰 기회가 있는데 사랑 때문에 실패하게 되면 그 사랑이 그 당시에는 유지가 되더라도 후에 또 뭔가 후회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사랑 탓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매 순간순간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를 잘 판단해서 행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본인이 선택해놓고 남 탓을 하고 후회하는 것은 굉장히 못난 짓인데 우리 모두 그런 실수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순간순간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고 후회하지 않을 그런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5번 분들 조금 아픔이 있을 수 있겠지만 또 원해서 하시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간절히 또 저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5번 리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1번부터 5번까지 카드 리딩을 모두 마쳤습니다. 저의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